오늘 점심 뭐 먹을까?
햄버거 먹자.
햄버거? 아, 어제 보니까 케밥 나쁘지 않은 것 같던데.
응. 음. 아, 연습 너무 힘들지 않아?
아, 그러니까 그냥 때려치고 싶은데. 때려쳐도 돼?
안 되지. 너 어제 뉴스 봤어? 우리 동네에 머리카락 길이가 가슴 아래까지 내려오는 사람이 있대.
가슴 아래까지?
응, 응.
우리 동네? 아, 겁나 지저분해. 왜 안 잘라?
몰라?
아, 그러면은 우리 좀 이따 쉬는 시간에 그거 먹을래? 햄버거?
먹자.
그래. 아, 힘들어. 엄마, 너무 아파요. 살이 찢기는 것 같아요. 그만하면 안 돼요?
넌 다른 애들처럼 못 잘라? 엄살 좀 부리지 마. 지긋지긋해. 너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러지? 거짓말 좀 그만해!
아, 가위가 제 몸을 갈기갈기 찢는 것 같아요.
내 생각엔 잘한 것 같고 잠깐 쉬자.
가자, 가자. 편의점 갈까?
소라, 잠깐만. 내 생각에 다른 애들은 다 잘한 것 같은데 너가 좀 확연하게 못하는 것 같거든.
어.
그래서 연습을 너 따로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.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?
다시.
어, 소라, 너 머리.
애, 애들한텐 비밀로 해줘.
당연하지. 내가 너 연습 더 시켜서 그렇게 된 건데.
어, 고마워.
애들한테 내가 너 아파서 집에 간 거라고 말해둘 테니까 얼른 머리 묶어.
어, 뭐야? 소리 어디가?
아, 소리 아파서 집에 가야 된다.
아파? 아, 그래. 안녕.
잠깐만.
쟤 갑자기 왜? 너 왜 안 나왔었어?
아니, 나 몸이 아파갖고.
아, 진짜 몸이 아프다고?
어, 근데 아, 아, 맞다. 근데 약간 무슨 소문이 있던데 머리 긴 애 있다고.
맞아.
아, 안녕. 자기야.
아니, 우리 크락션 말고 다른 것도 정해야 되잖아. 뭐 달래?
베디나 거기 좀?
얘들아, 뭐해?
아, 우리 동아리 계획 짜고 있었는데. 혹시 네 험담이라도 했을까 봐 찔려?
아, 야, 야, 그냥 연습하러 가자, 빨리. 안녕, 소라. 소라, 물 마실래?
어, 어, 그래. 어, 고마워.
우리 잠깐 쉴까?
그래. 어, 우리 점심 뭐 먹을까?
과자로 그냥 때울까?
근데 과자는 좀 허전하지 않아?
그럴 줄 알았어. 그거 같았어.
어, 근데 그, 저기 채아야, 나 사실
응.
머리카락을 자르면 몸이 찢기는 듯한 고통을 받는 증후군이 있거든.
응.
근데 엄마는 내가 엄살부리고 깨물거리는 줄 아는데 병원에 가보니까 엄청 희귀한 증후군이래.
그래. 많이 힘들었겠다. 그래서 머리카락 기르고 안 그래.
이거 진짜 너야? 이거 너 아니야?
나 아닌데. 이거 어디서 찾았어?
이거 우리 학교 인스타 대전에 있던데.
이거 이름 잘못 쓴 거 아니야?
무슨 소리야. 일 학년 일반 미술 너밖에 없잖아.
이, 이거 나 아닌데.
이름을 잘못 썼을 리가 없잖아.
나 진짜 아니야.
그럼 누군데? 여기 다 적혀져 있잖아.
어, 아니, 나 진짜 아니라니까.
너 울어? 힘들겠네. 그니까 내가 얘기했잖아. 잘해주지 마라. 그런 애들은 지 주제를 모른다니까.
그렇게 말하지 마. 말이 너무 심하다. 좀 상처.
진짜.
안녕, 채아야, 수민아.
어, 왔어. 우리 사담 중이었는데.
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연습도 제일 못하면서.
아, 미안. 더 열심히 할게. 근데 채아야, 나 할 말 있는데.
해. 무슨 얘기?
우리 둘이서만 이야기할 수 있을까?
어, 그래. 나가서 얘기하자.
어, 그래.
대박, 조용하네.
연습 화이팅!
고생한다, 진짜. 어, 저기, 나 동아리 탈퇴하려고.
왜? 무슨 일인데?
아니, 그, 집에 일이 생겨서.
무슨 일이길래 엄청 심각한가 봐. 도움 필요하면 말하고 동아리 다시 들어오고 싶으면 나한테 말해.
아, 고마워.